대외적으로 공격도 있을 것이다 이랬던 거 여지를 살짝 살짝 다 지나갔습니다. 지나가고 너무 은혜롭게 지나갔는데 물품으로 뭐 찬조하신 현금 찬조하신 분도 있고요. 현금 찬조하신 분이 몇 분 있어 있고 물품으로 우리 떡 두 말 넘게 우리 정주 목사님 내가 오셨더라고요. 여러분 다 드셨잖아요. 그 다음에 뭐 쌀하고 또 생선을 막 쌀 20kg 들어가고 생선을 또 한 싸들고 왔던 이보경 목사님 너무 고맙더라고. 찬자 목사님이 귤을 갖다 제주도에서 공수해가지고 4박스가 났잖아요. 그 이틀 만에 없어보더라니까. 아, 그리고 또 사우나 갔는데 첫날 공금 한다니까 굳이 내가 봉사합니다. 봉사 첫날 사우나비 거기가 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막 하고 이금성 목사님이 이 고문으로서 또 뭐 한잔 다 해놓고도 뭐 갈비 한 조각 또 들고 왔더라고. <laughs> 이게 하나님 하신 게 이렇더라고요. 그 다음에는 또 우리 지은혜 사모님이 우루사하고 쌍화탕을 또 막 들고 와서 싹 다 돌리더라고. 그리고 우리 윤선수 집사님이 저분이 만난 지 사실 아직 1년이 안 넘었어요. 몇 개월 만에 만났는데 저렇게 가까이 와주고 봉사를 해주네요. 너무 고맙더라고. 오늘 그 봉사 실컷 해놓고 저녁까지 준비해놓고 그만 살그머니 가버렸네. <laughs> 너무 고맙고 오늘 영상을 위해서 또 영상 찍는 거 여러분 이거 실질적으로 이거 찍는 것도 찍는 거지만 올리는 거 보통 문제 아닙니다. 제가 올리는 거 알거든요. 저도 여러분 올려받고 하기 때문에 아는데 우리 영상 올리는 순복음 선교 TV하고 그 다음에 우리 사랑복음 방송 TV하고 둘이서 애쓰시는데 이번에 수고비 좀 드려야 되는데 수고비인데 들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실질적으로 이번에 그 마이너스 나지는 않았습니다. 진짜 그래서 내가 너무 감사한데 그리고 또 멀리서 부산서 마산서 이렇게 오셔가지고 아, 나 이게 진짜 하나님 은혜 아닌가 싶어요. 하나님 은혜 아닌가 싶고 이 자리에 없는 우리 총재님, 대표님, 고모님들, 저 대표님 계신데 총재님, 고모님 이런 분들은 정말 감사하고 이번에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면 저는 하나님이 앞으로도 이 단체를 계속 이끌어 가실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. 만약에 여기서 어느 한 사람이 머리를 내가 들어가지고 계획을 하고 했더라면은 그 사람의 모양이 자꾸 두드러졌을 거예요. 그러나 이번에 누가 머리로도 하나님 하셨습니다. 여러분 우리 그런 마음으로 늘 협력하는 마음으로 좀 우리 다음에 좋은 이런 기회 또 만들어지면 아마 너무 자주는 못할 것 같고 우리 임원진들하고 또 상의를 해서 분기별 하든지 아니면 2달 만에 하든지 이런 걸 기획해서 또 광고하겠습니다. 할 때 같이 연합하고 저는 이렇습니다. 저는 이제 연합 이렇게 활동하면서 저는 연합 활동을 되게 장려하고 좋아하는 스타일이었는데 몇 년 전에 하다가 약간의 삐걱거려가지고 연합 그게 좀 흐트러져서 내가 거기서 손을 뺐는데 예, 저는 지금도 누구도 나는 이렇게 좀 담 좀 없으시면 좋겠어요.
좀 어서 오시면 좋겠고 앞에서 일하는 사람들만 온전한 사람들 오면 그 단체는 갑니다. 하나님이 여호수아 갈렙 이런 사람 통해서 가나안 정복하잖아요. 이런 것처럼 하나님만 신뢰하는 리더십, headquarter에서만 그런 일만 있으면 틀림없이 문제없이 나 갈 거라 확신합니다. 그리고 혹여라도 이렇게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분들이 혹여라도 저하고 이렇게 좀 마음이 좀 이렇게 안 좋은 분들이 있더라도 좀 푸시고 앞으로 다 같이 나 연합해야 된다고 나 봅니다. 연합해가지고 가는 거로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 좀 이해해 주시고 그렇게 좀 해주시고 그게 하나님 뜻이잖아요. 뭐 시편 133편 뭐 너무 잘 나와 있으니까. 자, 이것으로 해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애쓰신 분들 다 감사한데 마지막으로 오늘 남은 임원 최고 대표님이 나오셔서 헌금 기도해 주시고 축도하고 예배를 마치고 휘날려를 하겠습니다.
네.
<clears throat> 올라오세요.